청지기 골든벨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48장에서 54장의 문제들입니다. 섹션 11 부채의 횡포 48장 수입 안에서 생활함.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수입 한도 안에서 지출할 수 있는 훈련을 받지 못했다. 그들은 환경에 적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꾸게 되어 결국 빚에 압도되어 낙심하고 낙담하고 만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업은 생각하지 않고 휴일을 즐기는 일과 의복과 어리석은 일에 돈을 부주의하게 지출함으로 국내 사업과 외방 선교 사업의 발전을 위한 요청이 있을 때에는 아무것도 바칠 것이 없거나 혹은 차월하기까지 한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 하나님께서 그대들에게 자신의 구미와 욕망을 부인하고 단지 현재만을 위하여 사는 대신에 미래를 위해 저축하기를 요구하신다. 51번 예수님께서 전략에 관한 매우 중요한 교훈을 가르치신 기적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1번 오병이어의 기적. 남은 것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52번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할지라도 이 청년들은 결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배우는 맨 첫 번째 공과가 바로 극기의 공과이기 때문이다. 맞으면 0표, 틀리면 X하시오. 이기적인 자녀들과 방임하는 부모 중에 더 견책을 받아야 할 자들은 방임한 부모이다. 정답은 틀렸습니다. 양편 모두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것입니다. 49장 하나님 사업에 욕을 끼침. 그대가 고백하는 신앙은 안식일에 교회에 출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일하는 엿새 동안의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그대의 의무임을 말해준다. 그대는 자기 일에 근면하지 못한다. 그대는 여러 시간, 여러 날 혹은 여러 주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보낸다. 그대가 세상을 향하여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설교는 그대의 생활에서 결정적인 계획을 나타내고 자신의 가족을 돌보는 일이다. 그대가 세상을 향하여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설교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3번, 4번 자신의 생활에서 결정적인 계획을 나타내고 가족을 돌보는 것.
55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디모데전서 5장 8절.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 세상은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자들에게서 엄격한 정직을 기대할 권리가 있다. 57번 진리를 믿는 사람이 빚을 지고도 빚을 갚기 위해 아무런 계산도 하지 않은 대표적인 풍조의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진리를 그런 나타내고 진리가 비난받게 하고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4번 진리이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하는 것은 틀렸습니다. 58번 다음 각각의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어떠한 영혼도 주의 재물을 취급하는 데 있어서 적당히 하거나 부정직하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 없이 설 수 없다. 50장 기도하고 지급을 바꾸라는 요청. 최소한 그대가 빚이 있는 동안은 극기하십시오. 머뭇머뭇하거나 낙심하거나 되돌아가지 마십시오. 그대의 구미와 식욕의 방종을 부인하십시오. 그리고 그대의 잔돈을 저축하여 그대의 빚을 갚으십시오. 가난한 속히 빚을 청산하십시오. 그대가 다시 자유인이 되어 아무에게도 아무런 빚도 없게 될 때 그대는 위대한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59번 갚을 것도 생각하지 않고 마음대로 꾸어 쓴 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남에게 불의를 행한 것. 1번, 3번 그들의 적은 소유를 모두 도적질한 것. 4번 하나님의 사업의 비난을 초래한 것. 이 1번, 3번, 4번입니다. 빚이 있는 동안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로 옳지 않은 것은 헌금을 줄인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은 자선사업을 하고 저축을 하고 극기하는 일입니다. 61번 아래의 설명에 맞으면 0표, 틀리면 X하시오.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빚을 모두 갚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신다. 틀렸습니다. 51장 교회 건축으로 진 빚을 갚는 일. 주님의 기관들, 즉 그분 자신의 도구들은 결코 빚을 지지 말아야 한다. 해마다 빚 때문에 그에게 돈이 지출된다. 만일 그 돈이 모두 원금으로 갚는 데 쓰였다면 그 자금은 계속적으로 침식되지 않았을 것이다.
빚지는 것은 가련하고 비참한 정책이다. 건축에 필요한 돈을 열심히 있는 노력으로 모아 먼저 교회가 빚없이 헌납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우리는 주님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때에 빚없이 헌납되도록 열렬하고 불효불굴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을 하나의 규칙으로 삼지 않겠는가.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 만일 모든 신자가 그의 보혈과 보혈로 우리를 사신 주 예수님을 위하여 극기와 희생을 실천함으로 자기의 의무를 다한다면 주님의 교회는 빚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63번 OX 문제. 어떤 경우든지 빚을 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하고 거룩한 사물을 등한히 여겼다는 것을 의미한다. O형입니다. 64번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쓰시오. 하나님의 장막에 최고의 영광을 돌려야 한다. 그 외에 다른 모든 것은 그 다음으로 고려해야 한다. 65번 각 그리스도인이 자신을 시험해 볼 수 있는 질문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나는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있는가? 2번 나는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가? 3번 하나님과 구속주를 향한 나의 사랑이 나로 자신을 부인하도록 할 만큼 충분히 강한가? 4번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66번 빈칸 채우기. 만일 마음과 영혼과 힘과 생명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다면 모든 봉사에서 그대는 하나님을 최고로 삼을 것이다. 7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지은 건물을 빚 때문에 불구가 되게 하는 일은 마치 그대의 믿음을 부인하는 것과 같은 것이 될 것이다. 68번 교회가 빚을 지는 것이 하나님께 욕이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구하고 적용해야 할 성경의 책 두 권과 두 권의 이름과 장을 쓰시오. 스가랴 4장 학개 1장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는 말을 쓰시오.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 정죄하는 부류는 게으른 종들이다. 거룩한 사물이 위축되고 무관심한 상태로 방치되면 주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빈칸 채우기 70번. 교회들이 빚이 있는 것은 교회가 빚을 갚을 수 없어서가 아니라 교인들이 이기적인 방종에 빠져있기 때문이다. 71번. 빈칸 채우기. 그대는 그대가 하는 모든 행동마다 그대 자신의 판단을 따르지 말고 형제들의 일치된 충고를 따라 움직여야 할 함을 알 필요가 있다. 다음 각각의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종이 주님께 나타내기를 요구하시는 지혜와 설계와 열성을 가진다면 이러한 일에 변화가 있을 것이다. 빚은 없게 될 것이다. 73번. 호주 아본데일의 교회와 학교를 건축할 때에 하나님이 화이트 부인에게 말씀하신 계시는 일어나 지체 말고 건축하라. 52장. 기관은 빚지지 말 것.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업이 빚 때문에 계속적으로 재정난에 빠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각 기관의 건물이나 다른 시설을 더 추가하는 것이 바람직하게 보일 때 가진 재정을 초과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나님의 섭리로 그들이 묵은 빚을 안고 계약함으로 이자를 무는 일이 없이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때까지 증설하는 것을 연기하는 것이 더 낫다. 빈칸 채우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업이 빚 때문에 계속적으로 재정난에 빠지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75번 OX. 영감의 말씀은 우리에게 사업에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야 한다고 말한다. 우리의 요양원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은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그들의 일을 해야 한다. 만일 조력자들이 빨리 하는 기술을 배우지 못했다면 이 분야의 즉시 훈련을 시작하게 하든지 아니면 임금을 정한 월급에 기초하여 받을 것을 동의하게 하라. 들렸습니다. 이란 분량에 비례해서. 빈칸 채우기 76번. 만일 주님이 항상 권면을 받기 위하여 꼭 쳐다보아야 할 분으로 학생들 앞에 인식된다면 그들은 다니엘과 같이 그분에게서 지식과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77번. 빈칸 채우기. 절약을 엄격히 실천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묵은 빚을 지게 될 것이다. 한도를 넘지 말라. 빚지는 것을 문둥병을 피하듯 하라. 78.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일하는 자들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그들은 가능한 투자를 늘려야 한다. 틀렸습니다. 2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소비자가 될 뿐 아니라 생산자가 되게 하라. 하나님의 사업의 위대성을 고려함으로 자기 만족을 위하여 돈을 사용하는 비그리스도인적인 경향을 억제하도록 하라. 그들은 도움이 요구되는 곳은 어디나 즐겨 도와야 한다. OX 문제 79번. 우리 교육기관의 재정관리를 책임진 자들은 재정 지출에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 학교의 재정에 관한 모든 것은 온전히 정직해야 한다. 틀렸습니다. 재정 지출에 부주의해서는, 무관심해서가 아니라 부주의해서는 안 된다. 80번. 빈칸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는 무엇입니까? 교육자들은 절약을 배워 조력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그리고 부모들은 성경 말씀과 모범으로 그들의 자녀들에게 적은 양을 가능한 최대로 활용하는 기술을 가르쳐야 한다. 요양원의 요리 책임자는 절약의 습관을 갖도록 훈련받아야 한다. 어떠한 음식도 낭비하지 말아야 함을 인식해야 한다. 53장 비용 계산에 실패함. 현명하게 행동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겉모양만 요란하게 꾸미기를 열망한다. 그들은 외적인 꾸밈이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일을 착수할 때 먼저 앉아서 그들이 시작한 일을 완성할 수 있는지의 여부를 알기 위해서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는다. 이리하여 그들은 그들의 약점을 드러낸다. 그들은 주의 깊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필요성에 관하여 배워야 할 교훈이 많다는 것을 스스로 나타낸다. 81. 빈칸 채우기. 지혜와 슬기와 적응성을 가지고 행동하라. 그리스도께서 망대를 건축함에 관하여 주신 교훈을 연구하고 실천하라. OX 문제 82번. 각처에 있는 우리 형제들에게 말하도록 내가 받은 지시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필요한 분야에 착수한 사업을 먼저 완성하도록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에게 빚을 우리 형제들이 지게 될 것이다. 틀렸습니다. 착수한 사업을 먼저 완성이 아니라 고려하도록 하라. 고려입니다.
83번 빈칸 채우기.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도하에 있을 때는 사업은 조화있게 움직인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배를 받지 않는 강한 성격의 소유자들이 그 사업에 책임있는 지위에 있을 때에 그 사업은 위태롭게 된다. 84번 우리 기관들이 속한 모든 자들이 추구해야 할 옳은 모습을 모두 고르시오. 1번 하나님 앞에 자신을 겸비케 하라. 2번 그들로 아주 현명하게 그리고 경제적으로 계획하여 그 기관들이 굳게 뿌리를 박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되도록 해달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 3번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라. 예수님을 바라보라. 4번이 틀렸죠. 85번 OX 문제. 요양원을 시작할 계획을 가진 자마다 원근에 있는 교인들과 상의해야 한다. 틀렸습니다. 교인이 아니라 이 분야에 책임을 지고 있는 그의 형제들. 86번 빈칸 채우기. 만일 그들이 하나님께 헌신했더라면, 만일 그들이 자원해서 겸손한 방법으로 일해왔더라면, 빚지지 않고 천천히 사업을 확장시켰더라면 성공했을 것인데 바른 방법으로 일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하였다. 88번 OX 문제. 나는 이렇게 빚진 자들에게 교훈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만일 그대가 올바른 방법으로 일하고 있다면 포기하지 말라. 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그대 스스로 전력을 다하여 일하라. 재정난에 빠진 기관을 이미 무겁게 빚을 짊어지고 있는 협회에 내던지지 말라. 각각 그 자체의 책임을 지는 것이 모든 요양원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다. 맞습니다. 54장 믿음으로 전진함. 미리 어느 때까지 기다리면 잘 될 수 있는 일을 빚을 지고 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러나 다른 극단으로 치우칠 위험도 있다. 우리는 건강을 위태롭게 하고 우리 사업을 약화시킬 위치에 자신을 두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현명하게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돈을 빌리고 이자를 지불해야 한다 할지라도 꼭 필요한 일은, 꼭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88번 빈칸 채우기.
주님의 계획을 수행하는 데에는 믿음과 자원하는 순종이 필요하다. 주께서 가마를 끼칠 만한 곳에 사업을 착수할 필요성을 지적하실 때 백성들은 믿음으로 전진해야 하고 일해야 한다. 그들은 경건한 대화와 겸손과 기도와 진지한 노력으로 주님께서 그들 중에서 이룩하신 선한 일을 백성들이 깨닫게 해야 한다. 89번 OX 문제. 우리는 현명하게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돈을 빌리고 이자를 지불해야 한다면 꼭 해야 할 일이라도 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이 아니죠. 꼭 필요한 일은 해야 한다. 틀렸습니다. 90번 빈칸 채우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받지 못하는 것은 믿음의 부족 때문이다. 우리는 일하고 기도하며 믿어야 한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는 중에 우리는 실패하지도 낙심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견실하고 열렬하게 전진해야 한다. 91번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주의 사업을 이루는 데 있어서 주님께서는 당신의 종들 앞에 항상 모든 것을 명백히 보여주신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2번 그분은 때때로 당신의 백성이 믿음으로 전진하게 함으로 그들의 확신을 시험하신다. 3번 주께서는 항상 험하고 어려운 곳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발이 물에 닿을 때까지 앞으로 가라고 명하신다. 항상 험하고 어려운 곳으로 인도하시지는 않습니다. 4번 주께서 길을 여사 넓은 곳을 인도하시는 것은 주의 종들의 기도가 열렬한 믿음으로 주님께 상달되는 때이다. 92번 OX 문제. 건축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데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 우리는 쓸데없이 빚을 져서는 안 된다. 그러나 나는 모든 경우에 있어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건축을 완료하는 데에 요구되는 모든 금액이 손에 있어야 한다. 틀렸습니다. 모든 금액이 손에 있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말을 하고 싶다. 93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주님께서는 이 시대에 사는 당신의 백성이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에서 그들이 그들을 위하여 하신 것과 똑같은 큰 일을 그들을 위하여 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기를 원하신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